당신은 게으름이 다른 어떤 것보다 더 빨리 당신의 삶을 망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충격적이죠. 그렇지 않나요? 하지만 믿거나 말거나 미루기는 당신의 미래를 훔치는 보이지 않는 적입니다. 그리고 제가 시간을 영원히 바꿀 수 있는 놀라운 이야기가 있다고 말한다면, 단 30초 만에 단순한 실수가 어떻게 한 남자를 파멸로 이끌었고 어떻게 하면 같은 운명을 피할 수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강력한 변화를 준비하세요. 매 순간의 낭비를 다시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하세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어떻게 모든 꿈을 이루는 열쇠가 될 수 있는지 보세요. 옛날 옛적의 작은 마을에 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조왕이었습니다. 조왕은 게으름과 미루는 습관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항상 중요한 일들을 미루고 결국 자신의 미루기 습관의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조왕은 친구들과 반 친구들에 비해 공부와 다른 생활 분야에서 뒤처지고 있었습니다. 가족과 선생님들이 끊임없이 조왕에게 시간을 소중히 여기라고 조언했지만 그는 듣지 않았습니다. 조왕은 미래를 걱정하지 않고 사소한 일에 시간을 낭비했습니다. 어느 날 한 현명한 승려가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그의 지혜와 깨달음으로 유명했으며 많은 사람들이 그를 만나고 배우고 싶어 했습니다. 조왕도 친구들을 모든 분야에서 뛰어넘기 위한 조언을 얻기 위해 승려를 찾기로 결정했습니다. 조왕은 승려가 머물고 있는 곳에 도착하여 자신의 차례를 인내심 있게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그의 차례가 되었을 때 그는 승려에게 절을 하고 말했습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저는 제 인생에서 실패자입니다. 모든 분야에서 친구들과 동급생들보다 뒤처지고 있습니다. 그들을 뛰어넘고 최고가 되고 싶습니다. 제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해주세요. 승려는 연민의 눈빛으로 조왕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내 아들아, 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지 않기 때문에 고통받고 있구나. 너는 미루고 소중한 순간들을 낭비하고 있구나. 이제 시간의 가치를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를 들려주겠다. 승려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옛날에 그의 백성을 사랑하고 항상 그들의 필요를 돕는 관대한 왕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구루쿨에서 함께 공부했던 옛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 친구는 매우 게으르고 가난했습니다. 그는 직업도 돈도 존경도 없었으며 항상 자신의 문제를 다른 사람들의 탓으로 돌렸습니다.
왕은 그의 친구를 알아보고 그를 안타깝게 여겼습니다. 그의 삶과 문제에 대해 물었습니다. 친구는 슬프게 말했습니다. 오 왕이시여, 왜 모든 사람들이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직업을 구하러 가도 모두가 저를 거부합니다. 제 적들이 모두에게 제가 제때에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왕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해가 지기 전에 내 보물 창고에 와서 네가 원하는 만큼의 금과 보석을 가져가거라. 모든 것이 내 것이 될 것이다. 그 친구는 매우 기뻐하며 왕에게 감사했습니다. 그는 집으로 달려가 아내에게 모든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아내도 매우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지금 당장 금과 보석을 가져와요. 하지만 친구는 지금 갈 수 없어요. 배가 고파요. 먼저 점심을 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아내는 신속하게 음식을 준비하고 그에게 제공했습니다. 그는 점심을 천천히 먹으며 보물을 얻을 충분한 시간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점심 후 그는 졸음을 느끼며 잠을 좀 자야겠어요. 깨어난 후에 보물을 가지러 갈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누워서 눈을 감고 2시간 동안 잠들어 버렸습니다. 깨어났을 때 이미 늦은 오후였습니다. 그는 몇 개의 가방을 들고 왕의 보물 창고로 향했습니다. 가는 도중 태양이 강렬하게 빛나고 있었고 그는 더위를 느꼈습니다. 그는 나무 아래에서 조금 쉬고 나서 앞으로 가야겠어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나무 아래에 앉아 쉬었습니다. 부드러운 바람이 불고 날씨가 쾌적했습니다. 그는 앉자마자 다시 잠들었습니다. 4시간 더 잤습니다. 깨어났을 때 밤이 다가오고 태양이 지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는 급히 일어나 궁전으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 궁전에 도착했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해는 이미 지고 궁전 문은 닫혔습니다. 게으른 사람은 실망한 채 서 있었습니다. 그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부자가 될 기회를 놓쳤습니다. 승려는 이야기를 마치고 조왕을 바라보았습니다. 소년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는 자신의 실수를 깨닫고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승려의 지도에 감사하며 자신의 습관을 바꾸기로 약속했습니다.
조왕은 시간이 소중하고 낭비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집으로 돌아가 자신의 목표를 위해 열심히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미루는 것을 멈추고 더 생산적이고 성공적이 되었습니다. 또한 친구들과 가족에게 더 행복하고 존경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삶을 돌아보면 시간이 금과 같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가진 가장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제한된 시간만을 가지고 있으며 지혜롭고 생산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중요하지 않은 것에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정말 중요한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의 일과 과제를 지연시키지 말고 제 시간에 질적으로 수행해야 합니다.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시간을 소중히 여기면 시간이 당신을 소중히 여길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을 낭비하면 시간이 당신의 인생 전체를 망칠 것입니다. 현명하게 시간을 사용하면 인생에서 무엇이든 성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을 낭비하면 기회를 잃고 나중에 후회할 것입니다. 1분의 가치를 기차를 놓친 여행자로부터 배우고 1년의 가치를 연례 시험에서 낙제한 학생으로부터 배우십시오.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은 인생에서 무엇이든 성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은 인생에서 실패하게 됩니다. 인생에서 무언가를 이루고 싶다면 절대 게으르거나 일을 미루지 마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어느 날 궁전문이 닫히기 전에 도착하지 못한 게으른 사람처럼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항상 시간을 현명하게 사용하십시오. 가족과 친구들과 작은 순간들을 즐기십시오. 그렇게 하면 목표와 꿈을 달성할 뿐만 아니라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들고 가치 있는 것을 배웠다면 더 많은 영감을 주는 영상을 위해 우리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이 영상을 친구와 가족과 공유하여 그들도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도록 하십시오. 함께 더 생산적이고 보람 있는 삶을 만들 수 있습니다.